이천십구 씨제이대한통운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지금부터 이어지는 경기 에이에스에이 육천 클래스 예선전 경기입니다. 큐 원, 큐 투, 큐 쓰리까지 세 번에 걸쳐서 넉아웃 방식으로 예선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아, 제일제당 레이싱팀의 김동은 선수인데요. 아직 기록을 만들지 않고 코스인을 했었던 상황이었는데 지금 타이어 문제로 자, 일단은 기록을 낼 수가 없는데,
야, 뭐 안에 링크 부러진 거 있나 확인해.
어, 김동은 선수 기록 만들어냈어요. 일 분 삼십팔 초 공오공. 제일제당 레이싱팀 서주원 선수 일 분 삼십육 초 팔육삼의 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선수들이 한 명 한 명 기록들을 만들어내면서 순위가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자기야, 오늘 팬들이 엄청 응원하고 있대. 팬들이 채널 A 다 켜놓고 지금 보고 있대.
고마워요.
승리 키스 한번 해주세요. 자기야, 오늘 클래스를 보여줘.
엔진 스타트.
포메이션 랩으로 오늘의 경기 에이에스에이 육천 클래스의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나이트 레이스의 우승자 김동훈 선수라든지 하위에 아, 여러 가지 페널티 때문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라 아, 위를 추격하는 그 과정을 지켜보는 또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자, 악셀 포인트를 잘 뺏는 김재현 선수가 앞에 서는 모습인데요.
이정우 선수와 약간의 충돌이 있었는데요.
아, 살짝 충돌이 있었습니다.
네, 컨택 있었어요. 뒤에 온라인 조금 풀어졌다.
첫 번째 랩을 마무리 짓고 있는 황진우가 뒤쪽으로 좀 처졌고 정인철, 유시원, 김동훈, 권진. 김동훈 선수가 위로 순위를 좀 끌어올렸군요.
그렇군요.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김동훈 선수.
아, 유시현 선수 차량인데요.
유시원, 아, 저 위치는 너무 안 좋은 위치인데요.
이거는 나오기 힘듭니다. 네, 지금 유시현 선수가 빠진 곳을 이제 gravel trap이라 그러는데 자갈밭 덫이에요. 그 덫이 원래는 속도를 줄여가지고 사고를 좀 완화시키기 위한 덫인데 저기에서 휠 스핀이 되면서 바퀴가 조금 들어가 버리면은 이게 다시 나올
네.
예, 살아나기가 못 나온다고 봐야죠, 거의.
수가 없게 박혀버려요.
여기서 이 번의 김동은 선수의 모습인데 팔십팔 번의 후지야마 선수하고 약간 붙어있거든요.
네.
자, 일단 삼분의 일 정도의 랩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재현 선수가 여전히 뒤쪽에 붙으면서 상대편의 불을 쬐고 있는데요.
<laughs> 저렇게 뒤에 쪽에서 가운데에서 backfire가 나오는 거는 배기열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열을 계속해서 쿨링을 해주는 쿨링 시스템이 앞쪽에 있는데 저렇게 열을 계속 받고 가다가는 차량에 데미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조금 측면이나 이런 쪽으로 좀 김, 어, 김재현 선수가 좀 드라이빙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인코스 찌르고 들어오는데요.
보이네요. 김재현이, 김재현이 안쪽으로 감아 들어갑니다.
아, 대단합니다, 김재현.
야, 조그만 틈 보이니까 바로 들어왔어요.
다시 보시죠.
바깥쪽을 노렸다가
자, 아웃으로 갔다가 in으로 완전히 찌르고 들어가는 모습.
야,
잘 들어갔어요.
이게 예, 보통 이제 밑작업이라 그러는데 <laughs> 추월을 하기 위해서 feinting 모션을 주는 거죠.
흰색 깃발이 있는 거는 뭔가 차에 문제가 있거나 해가지고 느리게 달리는 차가 있다는
네.
네.
뜻이거든요.
자, 이게 김재현 선수 어떤 자리에서 스핀을 했었나요?
아, 흰색 깃발이 그럼 김재현 선수 때문에 나왔나요?
자, 이게 무슨 일인가요?
네.
페이스 굉장히 좋았던 김재현 선수가
어, 지금
아, 나오는군요.
아,
이건 거의 그냥 갔으면 무조건 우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자, 보통 저렇게 멈추는 경우들은 엔진 쪽에 트러블이 나거나 아니면은 뭐 전기 쪽 트러블일 수도 있고요.
네.
아, 그냥
자,
어,
멈추는 듯한
네, 네, 네,
그냥, 그냥
느낌이네요.
네.
서행하죠. 네.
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육 번 장현진 선수가 항상 웨이트 때문에 코너 공략할 때 좌우로 에너지 많이 받고 힘드니까 이 번 김동은 선수가 계속 노려주고 있습니다.
네.
바깥쪽으로 이제 긴 헤어핀이죠. 마지막 코너를 앞두고 긴 헤어핀.
조금 더 말고 들어가기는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좀 느리게 가면서 상대편의 코스를 잘 막아줬었던 장현진 선수. 주원 선수가 꼬리가 잡혔군요. 이대유지 선수가 육 위 이상의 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건 이정호 선수의 이십이 번도 마찬가지고요.
네.
어,
오, 이대유지 선수!
어, 어, 이 실수.
이대유지 이거 바깥쪽으로 많이 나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정우 선수가 올라오죠.
자, 확실하게 거리를 만들어놓고 이정호 선수 이대유지의 비틀거림을 정확하게 잘 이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상황에서 속도가 좀 떨어지고 있는 구십사 번 서주원 선수에게 순위를 내놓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십이 번 이정호인데요.
그렇습니다. 이정호 선수 계속해서 서주원의 어, 문을 두들기고 있습니다.
어우, 서주원!
어,
자, 이러면서
아, 이거 배틀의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했네요, 차량이.
그렇습니다.
기어가 이상해요. 두 타이어가 아예 갔어요.
그래, 괜찮아. 침착하게 해. 이래만 견디자, 이래만.
타이어 파스 났다. 주행 불가. 완주만 할게요.
자, 이제는 선두권이 조항우, 야나기다, 그리고 정연일 선수입니다. 아, 오일기 선, 오일기 선수입니다.
그리고 오일기입니다, 오일기 선수.
오일기 선수.
자, 근데 일단은 페이스는 오일기 선수가 빨라 보여요.
네, 좋아 보입니다.
네.
지금 야나기다가 약간 앞쪽을 막고 있는데
네.
네, 야나기다는 일부러 조항우 선수와 간격을 약간 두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넘어왔습니다. 오일기 선수.
오일기 선수는 가볍게 일단 야나기다 마사타카를 한번 넘어갔고요.
자.
어, 야나기다 선수가 안쪽 코너를 보고 있었는데 이미 바깥쪽에서 머리 하나 이상 빠져나왔던 십일 번 오일기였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조항우 선수도 속도를 내기 위해서 조금 무리하다가 조금 잔디밭까지 밟았죠.
아, 흔들리는군요. 조항우.
네.
자, 한 번 더 천천히 상대편의 뒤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십일 번 오일기 선수.
자, 오일기 선수 계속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으면서 라인을 계속해서 어, 앞차의 라인을 계속 망가뜨리는 라인으로 좀 계속 공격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서주원 선수, 정현일, 이대유지, 이정우, 정희철 선수까지.
어, 김종겸이 들어왔죠.
네.
일 번 김종겸 선수가 들어왔는데 라인을 지키고 있는 건 야나기다
네.
자, 아, 이게 팀끼리도 경합 굉장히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마사타카예요.
쉽게 내주지 않아요, 야나기다 선수. 자, 인코스는 김종겸이 잡습니다.
이러면서 김종겸이 올라왔죠.
아, 넘어갑니다.
그럼 대단한 거죠. 어, 그런데
자, 한번 한번 다음 코너에서 인코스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인데요, 오일기 선수.
오일기 선수 바깥쪽인데 약간 크게 밀렸죠.
자, 밀고 나가면 인코스인데요.
네, 그쪽으로 쭉 밀어, 아, 밀어 나가기는 좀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어렵습니다. 네.
네, 거의 어
브레이킹 포인트 미스 났거든요, 조항우.
밀리면 오일기죠.
기회죠, 기회요, 기회예요.
오일기인데 아, side by side에서 약간 머리 하나가 모자랍니다. 안쪽 잡았죠.
자, 끝까지 밀어내는데요. 인코스는 넘어갔군요.
못 들어왔습니다. 아, 오일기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드디어 해냈습니다. 드디어 해냈습니다. 아, 이거 박수 쳐주고 싶네요.
다시 보시죠.
자, side by side로 같이 물고 들어오는 과정이 있었고요. 아, 탈출 스피드가 완전히 떨어졌던 부분이 있습니다. 조항우 선수가 한 번에 그 브레이킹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오일기 선수가 잘 잡아낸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엔 김종겸이 조항우를 이겨냅니다.
아,
자, 조항우 선수 차량의 트러블인가요? 아니면은 조금 좋지 않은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팀 내에서 약간 뭔가 보내주는 듯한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자,
원거리는 오일기 십일 번 이제 마지막 랩에 돌입했습니다.
오일기 선수 페이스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지금 올해 굉장히 많은 불운에 시달렸는데 이번에 이거 우승을 하면 굉장히 많은 씻어내리는 정말 해소하는 느낌 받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일기 선수가 체커기를 받으면서 이번 라운드의 챔피언은 오일기 선수입니다.
네.
네.
동훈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야, 잘했다, 잘했다. 너무 더워. 풀 처치를 안 했어.
무게가 있으니까 오늘은 좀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무게를 대신 덜어내고 주행을 했는데 어, 너무 힘드네요.
언제 제일 힘들었어요?
체커 받고 들어오는 길이 제일 힘들었어요, 사실.
왜요?
천천히 들어와야 되니까 더워, 너무 더운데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타이어가 다, 다 됐네. 아예 없네.
아니, 아예 제동이 안 돼요. 제가 스타트 때 뭐 뒤에서 저를 부딪혔지만 그것도 제 실수고,
어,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제가 더 빨랐으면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도에도 계속 독주를 하면서 우승을 많이 해봤는데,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에 우승하면서 느낀 점은 빠르면 사고도 안 난다. 차가 절대 따라올 수가 없거든요.
결국 빨리 달리는 수밖에 없네요.
그렇죠.